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런닝맨 스티커를 이용해서 나만의 필통을 만들어 봤어요. 작년쯤에 필통 만들고 거의 일 년 만에 해본 것 같은데요. 일단 재료 소개부터 시작할게요. 이번엔 클린업박스라고 해서 다용도 케이스를 이용해서 필통을 만들었는데요. 크기가 굉장히 다양하니까 마음에 드는 케이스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도 역시나 마음에 드는 스티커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겠죠? 다음은 가위, 그리고 양면 아스테이지인데요. 이거 하드보드지 필통 만들 때 쓴 거라 조금 구겨져 있어요. 마지막은 데코된 핀셋과 본드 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에 붙어있던 스티커부터 떼어줬는데요. 저는 다이소에 마음에 드는 케이스가 없어서 저희 동네 잡화점에서 구입했는데 가격은 이천팔백 원 주고 구입했어요. 이제 준비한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주면 되는데 일단 큰 사이즈로 이게 바로 런닝맨 필통입니다 를 강조해 봤거든요. 근데 처음엔 스티커를 붙이고 그 위에 양면 아스테이지를 붙여줬는데 이 방법보다는 뒤에서 나오는 방법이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스테이지를 붙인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 스티커가 벗겨지거든요. 근데 아스테이지를 붙이면 그런 들뜨는 게 없다 보니까 붙여준 거예요. 이번엔 아스테이지 종이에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그 위에 아스테이지를 붙여봤는데요. 이 방법이 진짜 편하니까 스티커 먼저 붙이지 마시고 이 방법대로 해보시길 추천할게요. 가위로 오릴 때는 음? 이거 생각보다 너무 넓게 잘랐나? 라고 생각될 정도로 여유 공간을 많이 남겨주셔야 필통에 붙이기가 편하고 나중에 들뜨는 일도 없어요. 작은 사이즈의 스티커들이 너무 귀여워서 가이, 포포, 미호까지 일곱 명 모두의 스티커를 아스테이지 이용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스티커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많이 붙여도 되고 조금 붙여도 되니까 원하는 만큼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줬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좋아하는 가수 사진을 붙여도 되고 꼭 한 가지 애니메이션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애니메이션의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도 돼요.
저는 미리 스티커를 좀 만들어 놨는데요. 스티커를 아스테이지에 붙여서 만든 시간까지 포함해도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아무래도 하드보드지 필통은 필통 자체를 만들어야 하다 보니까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린 거에 비하면 만드는 시간이 확 줄었더라고요. 원래 뒷면에 일자로 일곱 명 모두 붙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스티커가 길어서 필통을 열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앞면, 옆면, 뒷면에 골고루 나눠서 붙여줬어요. 근데 지난번 하드보드지 필통 때도 말씀드렸지만 왜 신학기 때는 친했던 친구들이랑 반이 달라지면서 뭔가 서먹서먹하고 어색해지잖아요. 그럴 때 이런 필통 하나만 있으면 어? 너 런닝맨 좋아해? 또는 워너원 같은 가수 스티커를 붙이면 어? 너 워너원 좋아해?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으니까 방학 때 한 삼십 분 투자해서 나만의 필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싶더라고요. 중간중간 필통을 열면서 보니까 다른 곳은 괜찮은데 팔라 스티커가 살짝 위로 올라오길래 대각선으로 다시 붙여주고 각 캐릭터의 작은 스티커들로 다시 한번 꾸며봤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옆면과 뒷면을 꾸며주면 되는데요. 이번엔 색연필이랑 사인펜 같은 걸 담아두려고 조금 높은 사이즈의 필통을 만들어봤는데 다음엔 한 칸짜리로 대신 좀 윗면을 넓게 꾸밀 수 있는 필통 준비해볼게요. 저는 스티커는 이 정도로 꾸미고 마무리해봤는데요. 필통 안에 펜을 넣어봤는데 오, 딱 좋더라고요. 근데 이렇게만 끝내면 뭔가 아쉬워서 전 엠앤엠 초콜릿 파츠를 몇 개 붙여봤어요. 이건 생략해도 되는 부분이니까 굳이 따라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데코데나는 본드로 하나씩 붙여줬는데 런닝맨이다 보니까 파츠가 별로 안 어울려서 엠앤엠 초콜릿만 붙여준 거거든요. 좀 다양한 파츠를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그건 보석함 만들기 할 때 써볼게요.
이제 다이소에서 구입한 형광펜, 포스트잇, 볼펜, 사인펜까지 하나씩 넣어봤는데요. 이렇게만 하면 나만의 필통 만들기 끝! 굉장히 간단하죠? 오늘 준비한 런닝맨 필통 만들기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 너무 즐겁게 만들어봤는데 이건 칼 사용 안 해도 되니까 개학 전에 한 삼십 분 시간 내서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싶은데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또 봐요.